케이에이치에스 너무 좋네요. 김현숙, 김희숙, 고혜숙, 고혜순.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 아쉬웠던 것들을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 팁을 알려드릴게요. 네, 새로운 조직에 들어가게 되면 이메일을 만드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업무가 되는 거죠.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점은 절대로 내 신상 정보를 포함시키지 마시라. 이메일이라는 걸 제가 처음 접해서 이메일 계정을 처음 만들었을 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게 아... 중학교 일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 처음 이메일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그때 제 이메일 주소에도 아, 생일 연도가 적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뭔가 숫자가 들어가 있었어요. 제 신상 정보와 관련된 숫자가 들어가 있었는데, 어쨌든 정말 중요한 거는 회사 이메일 아니면 뭐 대학원에 갔을 때 대학교, 대학교나 대학원 이럴 때 절대로 내 생일 연도를 쓰지 마십시오. 사회생활을 할 때 이 나이라는 게 이게 이게 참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우리나라는 특히 이 나이를 유추할 수 있게 되면 아, 좀 불리하거든요. 나이가 많아도 불리하고 나이가 적어도 불리합니다. 특히 뭐 이메일 주소를 우리가 많이 주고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예를 들면 나이가 유추되는 숫자가 기입돼 있다. 이 사람에 대한 편견을 가지게 돼요. 다른 동료로부터 이메일을 전달을 받았습니다. 거기에 딱 숫자가 써 있던 거예요. 구십인가 그랬어요. 아, 내가 팔십오인데 아, 구십이네? 어, 나보다 다섯 살이나 어리구나. 부지불식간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좀 뭔가 편하게 연락하면 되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아무튼 그분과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 시작도 하기 전에 약간 그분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 좀 편하게 생각해버리는, 일종의 그것도 편견이죠. 나이가 많아도 그렇습니다. 나이가 많으면 아, 좀 불편하다 이런 생각이 나도 모르게 들기도 하고, 아니면 나이와 직급을 매칭시켜 가지고 아, 이분은 나이가 꽤 많은데 왜 직급은 이거밖에 안 되지? 좀 뭔가 그 조직 생활에 문제가 있는 건가? 좀 능력이 떨어지는 건가? 뭐 온갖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들, 상대방으로 하여금 나에 대한 온갖 말도 안 되는 추측들을 하게 하는 그 가능성을 열어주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내 이메일 주소에는 나의 신상 정보를 넣으면 안 돼요. 가장 안 좋은 거는 생일 연도지만 그 외에 그 어떤 숫자도 들어가면 안 됩니다. 내가 숫자를 넣는 순간 그 상대방은 그 숫자를 통해서 나의 신상 정보를 유추해내려고 할 거예요.
대회사원.
그리고 이메일 주소 할 때 괜히 좀 튀어보겠다고, 아니면 개그 욕심을 부려가지고, 아니면 나의 좀 그런 유니크함을 보여주겠다, 그런 욕심으로 이메일 주소를 만들면 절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아직도 후회하고 있거든요. 제가 소울이 충만한 사람이에요. 아시죠? 제가 소울이 굉장히 충만해서 소울김입니다. 그러니까 느낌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소울, 아, 저 사람이 이메일 주소가 소울김이야? 이 사람은 뭔가 댄서인가? 음악하는 사람인가? 뮤지컬 하는 사람인가? 깨어있는 사람이다.
꽉 막힌 사람이 아니다. 원활한 업무가 가능한, 소통이 원활한 그런 이미지를 전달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소울김이라는 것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느낀 점은 명함을 주고받지 않는 이상 이메일을 바로 알기는 쉽지가 않은 거죠. 전화번호를 전달을 받아서 그 사람한테 전화를 먼저 합니다. 그래서 소-, 전화로 소통의 채널을 뚫고 전화를 통해서 아, 이메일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아, 향후에는 이메일로 소통을 하시죠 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저는 전화 유선상으로 제 이메일 주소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럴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첫 번째, 소울김이라고 할 때마다 조금 부끄러워요. 옛날에 그 댄서킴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이 사람이 괜히 나한테 좀, 아, 소울김 좀 부끄러움이 첫 번째 있고, 두 번째로는 이메일 주소를 알려줄 때마다 너무나 힘이 듭니다. 이메일 주소는 정말 간단하고 절대로 헷갈리지 않을 만한 그런 알파벳으로 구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내 이름의 철자로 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은 M 같은 거. M. 유선상으로 M이 M 이러면은 N으로 알아듣는 경우도 많고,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요. 제가 그 경험상 봤을 때 K, K는 절대 아, 무조건 알아듣는 거고, H도 무조건 알아듣고요. 뭐 L, L 같은 경우도 막 L 막 이러지 않는 이상 L 이러면 웬만하면 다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H, K, L. 그리고 P, P도 굉장히 잘 알아듣고요. O 같은 경우는 숫자 오랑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것도 안 좋은 것 같고요. A, A도 근데 약간 에잇, 가끔 뭐 누가 숫자를, 숫자를 굳이 팔이라고 하지 에잇이라고 하지 않겠죠. 근데 A라고 하면서 뭐 H라고 알아듣는 사람도 있고, 막 숫자 에잇을 알아듣는 사람도 있어서 A도 별로 안 좋, 안 좋고요. B 괜찮은 거예요. B, B 괜찮은 거예요. 근데 B랑 V랑 또 헷갈리니까 V가 제일 안 좋고, V는 절대 하면 안 되고 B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괜히 막, 그리고 우리 남는 게 뭐죠? H, K, L, S. S도 굉장히 좋네요. S, H, S 이게 제일 좋네요. H, S 하면 무조건 알아들을 거예요. H, S, 뭐 현수, 희숙, 희순 이런 이름 가지신 분들 무조건 H S 이렇게 딱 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뒤에 괜히 어, 이상한 숫자 붙이지 마세요. 내 개인정보가 아니더라도 그 사람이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에이치케이, 에이치케이도 굉장히 좋죠. 홍콩, 뭐 케이에이치, 케이에이치에스 너무 좋네요. 김현숙, 김희숙, 고혜숙, 고혜순. 그럼 나는 내 이름은 거기에 맞지가 않는데 어떡합니까? 그러면 그냥 랜덤하게 그냥 발음하기 편하신 알파벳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굳이 내 이름을 뭐 이메일 주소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소울김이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와서 바꿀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이메일 주소를 만드실 때, 생성하실 때 그때 정말 심사숙고하셔서 만드셔야 됩니다. 일단 이메일 계정 생성한 이후에는 no turning back. 일단 이메일 계정 바꾸겠다 그러면은 담당자가 싫어할 거고, 그리고 이미 이메일을 쭉 사용하면 그 네트워크가 형성된 이후이기 때문에 괜히 이메일 바꿨다가 그 사람들 나한테 연락 못하는 일 생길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소울김을 쭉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이제 신입사원이 되실 여러분들, 인턴을 하실 여러분들, 그리고 그런 사회생활에 처음 이제 첫 발을 내디시는 분들, 이메일 주소 만드실 때 정말 꼭 주의하셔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팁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팁을 여러 개를 준비를 했는데 말을 하다 보니까 또 너무 길어졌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할게요. 아, 사회생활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것들 있으면 우리 같이 공유를 해주시고 같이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